월요일. 그냥 이게 다야? 시작부터 이런다고? 그냥? 뭔 소리야? 한 야식을 찾아야 되나봐 내가. 오씨. 아, 이거야? 오야, 나가야 되나봐 음식을 들고. 오. 아, 이렇게 방까지 가져가라고? 아, 성공. 아, 오케이 오케이. 뭔지 알았다. 이건가? 오. 야, 이거 안 깨졌어. 야, 미친. 이게 안 깨졌어. 왜? 야야야야야야. 아, 스파게티 집을 때마다 이게 나오는 거구나. 문이 열리는 거구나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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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? 어? 야야, 이거 낮아지는데? 잠깐만. 야야야야야. <laughs> 잠깐만. 오, 깨트리면 안 된다. 와, 씨, 천장이 낮아지냐. 지진 난 줄 알았네. 왜? 야야야. 뭡니까? 이게 뭐죠? 이게 뭐죠? 아, 고르라고? 아, 미안해 엄마. 아, 엄마 미안해요. <laughs> 야, 어딨어 파스타. 야, 미친. 잠깐만. 이거? 이거? 아닌데? 아, 여기. 아니, 어머니 천장 낮아지는 소리는 안 달려오고 <laughs> 그릇 깨는 소리 그렇게 달려온다고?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찾았는데 안 나왔다, 안 나왔다. 다행이다. 침착하게 내려놓고. 아, 엄마 미안해요. 아, 이게 내 밟아도 깨지더만 아까. 밟으면 안 되거든. 오이 깜짝아. 어디다 나온 거야 갑자기. 으아이 씨, 난 벌레가 제일 싫어 귀신보다. 아, 꺼져. 아, 소름 끼쳐. 아, 씨. 아, 근데 이렇게까지 해서 파스타를 먹어야겠어 근데? 갑자기 왜 불을 끌까요? 진짜로? 난 불 끄는 게 제일 싫은데. 어, 뭐야? 아, 옷걸이. 아, 저 새끼는 아까부터 왜 그러냐. 어, 얘 투명인간 있는데? 뭐야 이거? 아, 잠깐 피하라고? 그치, 피해주고 왼쪽 오른쪽 오른쪽. 그렇지, 왼쪽. 아, 내 파스타. 아! 아, 왜 수요일부터 다시 해?
아, 또 저 안에 있네. 어머. 아, 미안해요. 아, 그래도 안 깰게. 아, 여기 없는데 이번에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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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뭡니까 너? 어, 뭐야? 에? 아, 순록 그 대가리? 그거? 아까 여기 걸려있던 거? 아, 그렇네. 어이구, 내 파스타가 어디 갔을까? 야, 내 파스타가! 내 파스타가! 잠깐만요! 어딨어, 내 파스타. 잡아, 잡아, 잡아! 그렇지. 싸가지 없는 놈. 오, 소새끼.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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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어떻게 통과하지? 오, 나한테 오지 마라. 오야야야. 아, 내 파스타! 야, 근데 벌써 5일 내내 파스타 먹으면 질리지 않냐? 저거 스파게티만 먹으면. 오, 찾았어. 오이, 깜짝아요. 오케이, 춤춰. 아우, 신나. 설마 나 지나가라고 지금 이거? 빈틈 빈틈. 아, 내 파스타. 아, 엄마 여기 춤추잖아 애들이. 근데 이 정도면 그냥 엄마가 알고 파스타 숨겨놓는 거 아니야 그냥? 이 새끼 언제까지 먹나 보자 하고 그냥 숨겨놓는 거 아닌가? 또 춤추겠지? 어? 왜 안 나와? 잠깐만. 어? 없어? 아이, 파스타 들고 나와야 나오는 거였어 이씨. 아니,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지금 나보고. 잘 보면은 패턴이 있단 말이야. 이 문을 비워놓는 저 타이밍. 그래 그래, 지금 이 타이밍. 여기 여기. 저 이때 들어가야 되는데. 앉으면 안 걸리려나? 모이고 딱 펼쳐질 때. 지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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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닌 것 같아. 여기서 아, 난 안 걸리는구나. 파스타만 걸리는 거네. 아, 내 파스타가 저기 있는데. <laughs> 잠깐만. 야, 팔. 그치. 아, 내 파스타! 어어어, 그릇 어디 갔어? 미안해요. 모일 거거든? 그치, 모이고 빠질 때 가서 여기다 둬. 그리고 난 지나가. 이제 어떡하지? 지금 모일 때, 아, 잠깐만. 오케이 오케이, 알았다. 이제 모이거든? 이제 모일 거거든? 그치, 지금! 아, 이게 왜 깨지냐고! 그치, 모일 때 챙기고 나가. 아, 그렇지, 이거지. 뭐야, 왜 아무것도 없지? 어, 뭐야?
You can do it.
You can do it. 감사합니다. 아버진가 봐, 아까 You can do it 한 사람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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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옥수수 밭은 씨. 어떻게 쳐?
통통.
야, 스파게티 갖고 와. 아, 얘 못 집냐 이렇게 이거를? 오!
오, 내 파스타를 미친 로봇 새끼야. 오케이. 아, 로봇 새끼야. 꺼져봐. 내 파스타야, 이씨. 오케이, 찾았어. 일요일 밤. 어? 어? 그릇이 없어. 열쇠? 일단 가봐. 어? 어? 뭔데? 이거 아까 보니까 뒤에서 엄마가 쫓아오는 것 같은데 느낌이? 그냥 뛰어, 그냥 뛰어. 야, 달리기가 없잖아. 야, 미친. 잠깐만. 아니, 어떻게 달아 이거를. 테이블? 테이블? 잡히냐? 오, 잡힌다. 때려. 아! 잡아서 놔버려. 그렇지. 걸리고. 또 와봐, 또 와봐. 또 놔버려, 또 놔버려. 또 걸리고. 오, 오, 오? 엄마, 엄마 미안해. 아, 엄마. 자, 테이블 짚고 집어서 엄마 오는 길에 딱 놔버려. 걸리고 이제 다시 또 들고 한 번 또 놔. 그렇지. 한 번 또 걸리고. 자, 한 번 또 놔, 한 번 또 놔. 그렇지. 탈출. 뭐야 이게? 오, 오지마 미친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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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야구 빠다, 야구 빠다. 개패. 어, 뭐야? 왜 쓰러졌지? 엄마가? 약통이 있는데? 뭐야? 무슨 스토리야? 끝. 어? <laughs> 이렇게 끝난다고?